세상을 창조하시고 사람을 만드시고 보기에 심히 좋았더라 말씀하셨네. 하지만 그 어떤 세상보다 그 어떤 만물보다 하나님 가장 기쁨은 날 만드심이라. 세상을 창조하시고 사람을 만드시고 보기에 심히 좋았더라 말씀하셨네. 하지만 그 어떤 세상보다 그 어떤 만물보다 하나님 가장 기쁨은 날 만드심이라. 그 어떤 세상보다 그 어떤 만물보다 하나님 가장 기쁨은 날 만드심이라. 주의 말씀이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 내 입에 꿀보다 더하나이다. 주의 말씀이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 내 입에 꿀보다 더하나이다. 생각만 해도 기분이 좋아. 맘만 보아도 힘이 솟아. 달콤해서 자꾸 생각나. 힘이 되어 자꾸 먹고 싶어. 성경 말씀 오늘도 제일 먼저 달려가. 슝슝슝. 오늘도 꼭꼭꼭 먹어요. 먹어요. 냠냠. 생각만 해도 기분이 좋아. 맘만 보아도 힘이 솟아. 달콤해서 자꾸 생각나. 힘이 되어 자꾸 먹고 싶어. 성경 말씀 오늘도 제일 먼저 달려가 슝슝슝. 오늘도 꼭꼭꼭 먹어요 먹어요. 오늘도 제일 먼저 달려가 슝슝슝. 오늘도 꼭꼭꼭 먹어요 먹어요. 오늘도 제일 먼저 달려가 슝슝슝. 오늘도 꼭꼭꼭 먹어요 먹어요. 냠냠. 하나밖에 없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둘도 셋도 없어요. 예수님뿐이에요. 나도 세상의 빛으로 오늘도 천국을 준비하며 땅끝까지 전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하나밖에 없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둘도 셋도 없어요. 예수님뿐이에요. 나도 세상의 빛으로 오늘도 천국을 준비하며 땅끝까지 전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하나님, 이번 주도 동네교회 어린이 친구들을 지켜주셔서 감사해요. 그리고 전쟁도 빨리 끝나게 해주세요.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이스라엘과 하마스 모두 행복하게 해주세요. 이번 한 주도 동네교회 친구들, 가족 친구를 지켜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벌써 이월의 첫 번째 주일이네요. 우리 일월 동안에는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지 알아보았어요. 오늘부터는 그 예수님이 이 땅에서 어떻게 사랑을 전하셨는지, 사랑을 보여주셨는지 함께 알아볼 거예요. 그 모습을 알고 따르면 예수님을 따라 사는 삶이 훨씬 쉬워지겠죠? 기대하는 마음으로 함께 들어보아요. 사랑하는 친구들, 지난 시간까지 우리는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알아봤어요. 오늘부터는 예수님이 이 세상에서 어떤 일을 하셨는지 예수님의 사역 이야기를 함께 만날 거예요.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은 이곳 저곳을 다니시며 많은 일들을 하셨어요. 하나님 나라를 가르치시고 아픈 사람을 낫게 해주시기도 하셨죠. 그런데 친구들, 예수님이 이렇게 사람들 앞에 나타나시기 전에 예수님이 오실 것을 미리 알고 준비한 사람이 있어요. 바로 세례 요한이에요. 세례 요한과 가장 잘 어울리는 물건은 무엇일까요? 짠! 여러분, 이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큰 소리로 무언가를 외칠 때 쓰는 확성기예요. 확성기를 입에 대면 멀리까지도 소리를 전할 수 있답니다. 세례 요한은 큰 소리로 외치며 예수님이 오실 길을 준비했어요. 과연 세례 요한은 무엇을 외쳤을까요? 나는 무엇을 외쳤을까? 지금부터 너희에게 이야기해 줄게. 자, 그럼 이제부터 세례 요한의 이야기를 함께 만나볼까요? 그럼 말씀을 시작하며 함께 예수님과 나 힘껏 외쳐보아요. 예수님과 마태복음 삼 장 삼 절. 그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자라 일러스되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가 오실 길을 곧게 하라 하였느니라. 아멘. 그럼 먼저 설교 전 영상을 보고 올까요?
주가 오실 길을 예비하며 광야에 외치는 소리, 그게 바로 나, 세례 요한.
이제 때가 왔다.
세례 요한님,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저분이 메시아?
사람들은 나를 메시아로 보지만 나는 안다. 그저 사람일 뿐.
저기 사람들도 다 봤는데 우리도 한 받을까? <laughs>
에이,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를 가르쳐 임박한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세례 요한님이 왜 그러신데? 그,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 거요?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 그게 진짜 회개지. 흥. 나는 회개하게 하려고 물로 세례를 베풀지만 내 뒤에 오시는 분이 있다.
그게 누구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푸시는 분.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다.
도대체 그가 누구길래? 어? 어? 어?
어? 어, 다, 당신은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우리의 모든 죄를 지고 희생 제물이 되실 이
요한, 제가 세례를 받을 수 있을까요?
헉, 나에게 세례를 받으신다고? 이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신데. 아니, 난 그럴 수 없어. 주여!
세례 요한님이 왜 그러시지?
당신이 어째서 제게 세례를 받으려 하십니까? 받는다면 제가 당신에게서 받아야죠.
이제 허락하라. 우리가 이와 같이 하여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니라.
네, 알겠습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어? 하나님의 아들은 겸손하셔서 나 같은 자에게 세례를 받으셨다. 나는 광야에 외치는 소리, 주가 오실 길을 예비하는 자.
놀라워!
그는 메시아야.
감사합니다, 주님.
어떤 사람이 광야에서 큰 목소리로 소리치고 있어요. 여러분, 회개하세요. 천국이 가까이 왔습니다. 이 사람은 누구일까요? 맞아요. 바로 세례 요한이에요. 세례 요한은 예수님의 오실 길을 준비하며 예수님을 전했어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죄를 고백하는 사람들에게 물로 세례를 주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종교 지도자들이 세례 요한을 찾아왔어요. 이 사람들은 자기 스스로가 하나님 앞에 거룩한 사람이라고 생각해서 회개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했어요. 세례 요한은 이들을 향해서도 외쳤어요. 여러분도 회개해야 합니다. 천국이 가까이 왔습니다. 세례 요한을 지켜보던 많은 사람들은 생각했어요. 혹시 저 사람이 메시아인가? 그런 것 같아. 복음도 전하고 사람들에게 세례도 주잖아. 세례 요한이 말했어요. 저는 메시아가 아닙니다. 저는 물로 세례를 주지만 제 뒤에 오시는 메시아는 여러분에게 불과 성령으로 세례를 주실 거예요. 그러던 어느 날 세례 요한에게 누군가 찾아왔어요. 세례 요한은 그 사람을 보고 깜짝 놀랐죠. 그 사람은 누구일까요? 바로바로 예수님이에요. 세례 요한은 그토록 기다리던 예수님을 만났어요. 예수님은 왜 세례 요한을 찾아오셨을까요? 우리 함께 예수님의 말씀을 들어볼까요? 요한아, 나에게 세례를 베풀어라. 세례 요한은 너무너무 떨렸어요. 예수님, 제가 오히려 예수님께 세례를 받아야 하는데 왜 저한테 오셔서 세례를 베풀어 달라고 하시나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요한아, 지금은 세례를 주어야 한다. 이렇게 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야 하기 때문이란다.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세례 요한은 예수님께 물로 세례를 베풀었어요. 요한은 예수님께 세례를 베풀 수 있어서 너무너무 감사했어요. 그런데 친구들, 갑자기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무슨 일이었을까요? 하늘에서 하나님의 영이 비둘기같이 내려왔어요. 그리고 하늘로부터 목소리가 들렸어요. 이는 내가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모든 사람들이 그 소리를 들었어요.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오신 메시아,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예수님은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신 다음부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기 시작하셨답니다. 친구들, 세례 요한이 외친 것처럼 하나님 나라가 정말 가까이 오고 있어요. 하나님 나라를 위해 약속된 분, 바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기 때문이에요. 세례 요한은 예수님보다 먼저 와서 예수님이 오실 길을 미리 준비한 사람이었어요. 회개하세요. 천국이 가까이 왔어요. 라고 외치면서 물로 세례를 주는 일이 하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주신 아주 중요한 사명이었어요. 친구들, 사명이란 무엇일까요? 사명이란 하나님이 맡겨주신 중요한 일을 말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따라 충성하는 마음으로 우리의 삶을 드릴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습을 기뻐하세요. 사랑하는 우리 동네교회 친구들, 그렇다면 하나님이 주신 우리의 사명은 무엇일까요? 우리도 세례 요한처럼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며 예수님을 전해요. 어린이집에서, 유치원에서 엄마와 아빠와 많은 친구들에게 우리가 받고 누리는 커다란 예수님의 사랑을 전해요. 우리가 우리의 삶 속에서 복음을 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습을 보시고 너무너무 기뻐하실 거예요. 세례 요한처럼 기쁨으로 예수님을 전하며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사명이 어떤 뜻이라고 했죠? 하나님이 맡겨주신 일. 맞아요. 우리 친구들을 통해 하나님께서 이루고자 하시는 일이에요. 요한은 세례를 베푸는 것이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이었대요. 우리 친구들을 통해 하나님이 어떤 놀라운 일을 이루고자 하실지 기대해 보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밤 이렇게 기도로 물어보는 건 어떨까요? 하나님, 요한은 세례를 베푸는 것을 사명으로 받았는데 저에게는 어떤 사명이 준비되어 있나요? 그럼 하나님께서 분명히 알려주실 거예요. 전도사님이 기도로 말씀 마무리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세례 요한 이야기를 통해 하나님의 계획을 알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우리도 예수님을 전하며 예수님의 다시 오심을 준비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